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큐스터디 권태원 선생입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는 우리가 적률과 적률 생성 함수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한번 해보려고 한답니다. 우리가 통계학에서 가장 핵심 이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또 우리가 확률 분포의 그 특징을 설명해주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적률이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적률을 잘 이해하는 것이 또 앞으로 전개될 이론에 대해서 우리가 중요한 소스가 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공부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늘 특별히 오늘 강의는 더 집중해서 여러분 강의를 잘 들어주셔야 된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도대체 이 적률이 뭔가? 자, definition 37에 보니까 확률 변수 x에 대한 x의 원점에 대한 R차 적률이라는 말이 나와 있는데, 자, 이게 정말 대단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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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개념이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확률 변수 x의 원점에 대한 R차 적률, 요 R차 적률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정의를 살펴보고, 또 이 R차 적률을 구할 때 사용되는 소위 그죠, 적률 생성 함수라는 게 매우 중요한데, 그 놈을 어떻게 정의하고 또 확률 적률, 그죠, 적률 생성 함수를 가지고 실제로 적률을 어떻게 구하는가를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공부하시는 내용은 앞으로 전개되는 이론에 정말 중요한 기초가 되는 소스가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각별하게 해 두셔야 된답니다. 자, 일단 우리가 definition 37에 보니까 확률 변수 x의 원점에 대한 R차 적률이라는 것을 어떻게 정의했냐면, 그 정의의 내용은 우리가 그죠, 명확하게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정의되어 있답니다. 즉 우리가 R차 적률이라고 하는 것은, 원점에 대한 R차 적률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요 확률 변수 x의 R승의 기대값이다. 자, 다시 한번 우리가 확률 변수 x의 기대값이 아니고 x의 R승의 기대값이 바로 뭐다? X의 원점에 대한 R차 적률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 R이 1승이면 확률 변수 x의 기대값이 된 거죠. 그래서 x의 원점에 대한 1차 적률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x의 평균을 가리키는 거죠. 그러면 원점에 대한 2차 적률이라는 것은 확률 변수 x제곱의 기대값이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2차 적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x제곱의 기대값이다. 그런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R차 적률이라는 것은 결국은 요놈도 일종의 기대값으로 정의되어 있는데, R차 적률이라는 것은 x R승의 기대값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x의 R승의 기대값이니까 우리가 보통 EX R승 이렇게 표시하죠.
그랬을 때의 요 놈을 가리켜서 확률 변수 x의 원점에 대한 R차 적률, 1승이면 그죠? 1차 적률, 요 R이 2면 2차 적률, R이 3이면 3차 적률, R이 R이면 R차 적률이라고 하고, 요 XR승의 기대값이라고 이렇게 표시되는 원점 X의 원점에 대한 R차 적률을 우리가 보통 어떻게 표시하냐면 mu R 다시 이렇게 우리가 표시한다고 통계학자들이 약속을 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요 mu R 다시라고 표시하면 아하, 요놈이 R차 적률이다. 기대값 입장에 봤을 때는 XR승의 기대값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든 수학이나 여러분 통계학도 마찬가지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정의죠. 수학자들이 이렇게 definition을 만들어 놓으면 여러분 definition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먼저 암기를 하시고 그 정의의 그 의미가 어떤 의미로 어떤 의도로 가지고 정의했는가를 정확하게 아는 게 여러분 통계학 공부를 잘하는 지름길이랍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자, 그래서 결국은 mu r 다시, 즉 R차, x의 R차 적률, 원점에 대한 R차 적률. 그러니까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특별하게 언급이 되어 있지 않았을 때는 항상 요 말이 이 원점에 대한 말이 이렇게 생략되어 있으면 반드시 원점에 대한 R차 적률이라고 여러분 기억하시면 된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특별한 언급 없이 여러분 그쵸? 그냥 우리가 R차 적률이라 하면 원점에 대한 R차 적률이라는 것도 여러분 알아두시면 된답니다. 자, 어쨌든 간에 R차 적률을 구하라 이 말은 XR승의 평균, 즉 XR승의 기대값을 구하라는 얘기니까 우리가 요 놈을 우리가 이산형인 경우하고 연속형 경우로 나눠서 요 놈을 우리가 정의해 볼 수 있겠죠. 우리가 X의 평균을 구하라면 이산형에서 시그마 X 곱하기 FX고 X제곱에 만약에 평균을 구하라면 요 자리에 X제곱이 오면 되죠. X제곱 FX. X 3승의 평균을 구하라면 요 자리에 X 3승이 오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요 네모 부분에 뭐가 오냐에 따라서 이 네모의 기대값이라고 표시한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XR승의 기대값은 요 네모 자리에 XR승이 오면 되는 거고, 연속형인 경우도 요 시그마 대신에 integral dx가 붙는다 외에는 똑같죠. 역시 요놈 역시도 요 자리에 뭐가 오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죠. XR승의 기대값이니까 요 자리에 XR승이 와서 결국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플러스 무한대까지 XR승에다가 대응하는 기대값을 곱해서 대응하는 확률 밀도함수를, 자, 기대값이 아니고 확률 밀도함수 fx를 곱해서 적분해 줌으로써 연속형에 우리가 평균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결국 요 네모의 평균, 네모의 평균으로 이렇게 정의되는 요 이산형과 연속형에서 요 평균의 그 내용을 규정해주는, 그죠? 요 XR승이 여기 왔을 때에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요 XR승의 기대값을 만들어주는 요 놈과 요 놈을 우리는 뭐란다? 그렇죠? R차 적률이라고 우리가 얘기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적률의 통계학적 의미는 여러분들이 물론 공부를 더 해보면 저절로 알게 되겠지만은 이 확률 변수 X의 이 적률이라고 하는 요 놈은 그 확률 분포의 특징을 설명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적률로 표시되는, 그쵸? 이 적률의 함수는 여러분 알고 계시는 평균이나 분산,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이 평균 분산은 확률의 분포를 특정 지어주는 아주 중요한 요소들이죠. 근데 이 평균이나 분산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적률의 함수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된답니다. 그리고 평균 분산 외에도 우리가 왜도 또 첨도 이런 것도 몽땅 다 적률의 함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적률을 안다는 것은 확률 분포의 그 특징을 우리가 규정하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이 왜도라는 것은 여러분 조금 메모를 해주시면 좋겠죠. 처음 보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왜도라고 하는 것은 분포의 모양이, 자, 한번 필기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도가 뭐냐? 분포의 모양이, 자, 분포의 모양이 어느 쪽으로, 이렇게 적읍시다. 어느 쪽으로 얼마나 기울어졌는가. 자, 얼마나 그쵸? 기울어졌는가. 요 놈을 우리가 표지해주는, 그쵸? 척도가 바로 왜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왜도라는 것은, 그쵸? 요 왜도라고 하는 것은 분포의 모양이 어느 쪽으로 얼마나 기울어졌는가를 우리가 표시해 주는데, 그 내용을 선생님 살짝 여러분 그림을 통해서 얘기해 보면, 자, 기울어지는 정도가 이렇게 좌우 대칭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은 이 왜도에 따라서, 그죠? 이렇게 요 왼쪽으로 이렇게 치우쳐져 가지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치우쳐서, 그죠? 무슨 말이겠죠? 이 기울어진 정도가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 왜도 값에 따라서 요놈이 좌우 대칭이냐 왼쪽으로 치우쳐졌느냐 오른쪽으로 치우쳐졌나를 우리가 이 왜도를 통해서, 그렇죠? 무슨 말이겠죠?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가, 분포가 이렇게 되는가, 이렇게 된다를 판단해 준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첨도라는 것은 뭔가? 첨도는 이 분포의 모양이 위로 뾰족이냐 아니냐, 분포의 모양이 위로 뾰족한가, 그렇죠? 완만한가 또는 원만한가, 이것을 보여주는 게 여러분 첨도라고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그럼 첨도라는 것은 첨도에 따라서 요게 분포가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분포되는 경우하고 분포가 이렇게 완만하게 이렇게, 그죠? 위로 뾰족한가 완만한가 원만한가 또는 완만한가 요렇게 우리가, 그죠? 원만하다는 보다 완만하다 이런 표현이 맞겠죠. 이렇게 봅시다. 완만한가를 보여주는 요놈이 척도가 바로 첨도라고 보시면 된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평균 분산에 따라서 평균과 분산에 따라서 확률 분포의 모양이 규정되어진다는 걸 이미 우리가 알고 있죠. 고등학교 때 배웠기 때문에. 그런데 더불어 왜도 첨도도 이 확률 분포의, 그죠? 이 확률 분포의 특징을 설명해주는 중요한 지표들인데 이 모든 것들이 몽땅 다 모두 적률의 함수로 표시되기 때문에 이 적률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서 자, 우리가 mu r 해서 이렇게 다시를 안 붙인 요 표기를 했을 때는 요 놈은 x에서 평균을 뺀, 그쵸? x에서 평균을 뺀 r승의 평균, 즉 x에서 평균, 그쵸? x의 평균을 뺀 그의 r승의 기대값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요 자리가, 그러니까 요 뮤가 0일 때는 원점에 대한 R차 적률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요 뮤가 지금 요 뮤 자리가 0이 아닐 때는 무슨 말이겠죠? 요 놈은 가리켜서 요 평균 뮤에 대한 원점이 아니고 이제 평균 뮤에 대한 R차 중심 적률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그러니까 요 놈은 요 우리가 알고 있는 원점에 대한 R차 적률은 요 자리가 0이기 때문에 실제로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게 x 빼기 제로 전체 제곱이라고 R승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요 놈이 0이면 원점에 대한 R차 적률이고 요 놈이 뮤라고 주어지면 평균 뮤에 대한 R차 중심 적률이라고 얘기를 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건 여러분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요 R이 요 경우에 평균에 대한 R차 중심 적률에서 평균에 대한, 그쵸, 2차 중심 적률, 즉 R이 2가 되게 되면 평균에 대한 2차 중심 적률은 우리가 알고 있는 뭐다? 분산을 가리키는 거죠. 자, 무슨 말 알겠죠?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참고로 알아두고, 일단 우리가 이제 집중적으로 이론을 앞으로 전개할 내용은 원점에 대한 R차 적률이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원점에 대한 R차 적률이 뭐냐? X R승의 기대값을 원점에 대한 R차 적률이라고, 요놈은 mu R 다시로 표시한다라고 한 데까지, 여기까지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아두셔야 된다. 그리고 왜도가 무엇을 얘기하고 첨도가 무엇을 얘기하는 정도도 여러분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 적률과 관련해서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핵심 중에 핵심인 적률 생성 함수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이 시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에 definition 38을 보니까 적률 생성 함수가 나와 있는데 우리가 요 적률 생성 함수를 mxt라고 이렇게 표시하죠. 자, 그럼 요 함수는 변수가 x도 있고 변수가 t도 있는, 그죠? 요런 형태의 함수를 우리가 mxt라고 한답니다. 그러면 말 그대로 적률을 생성시켜주는 함수다. 적률을 구할 때 적률을 구해주는 함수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이 수학자들이 이 적률 생성 함수를 어떻게 정의를 했냐면 확률 변수 x의 적률 생성 함수라는 것은 자, 요 mxt도 일종의 기대값이랍니다. 근데 뭐의 기대값이냐면 자, 밑을 e로 하는 e에 자, 요 t하고 요 변수 t, 요 놈하고 요 가로 안에 있는 요 t하고 가로 밖에 있는 요 x를 요 두 놈을 곱한, 그렇죠. tx승의 기대값이랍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또 예를 들어서 이 적률 생성 함수 이론대로 하자 그러면 요 놈이 2xt다라고 하면 mext라고 하는 것은 무엇의 기대값이죠? 그렇죠. 가로 안에 놈하고 가로 밖에 놈 곱하니까 e의 t 곱하기 2x승의 기대값이 된다. 기대값이다. 요렇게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요거도 역시 선생님이 지어낸 게 아니고 통계학자들이 적률을 생성시켜주는 함수는 요 놈으로 잡았을 때 매우 유용하다는 것을 알아내고 자기들이 정의를 했답니다. 그들이 정의를 해놓은 거랍니다. 그 반드시, 반드시 요거는 여러분 자다가도 외워야 돼요. 요걸 안 외우면 여러분 지금 통계를 포기해야 된답니다. 꼭 외우셔야 된답니다. 예? 자, 뭐라고요? 적률을 만들어주는 함수인 적률 생성 함수는 mxt라고 쓰는데 요 mxt를 어떻게 구하느냐면 e를 밑으로 하고 t하고 x를 곱한 것을 지수로 가져와서 e의 tx승의 기대값이다 라고 정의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명심하셔야 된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 mxt라고 하는 것을 구하라고 하면 이산형인 경우는 요놈도 일종의 기대값인데 무엇의 기대값이냐면 자, 우리는 네모의 기대값을 구하는 방법이 이렇게 하는 거죠. 네모 곱하기 대응하는 확률 밀도 함수. 그럼 요 네모 자리에 와야 되는 게 요 놈의 정의가 e의 tx승의 기대값이기 때문에 요 네모 자리에 te의 tx승이 오면 된다. 뭐인 경우 요 놈이 이산형인 경우에는 이렇게 한다, 이런 얘기죠. 그럼 여러분이 연속형인 경우는 integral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무한대까지 요 네모 자리에 보고 e의 tx승이 요 네모 자리에 오면 되는 거죠. 그리고 연속형인 경우에는 확률 밀도함수 곱하고 적분을 해주면 되는 거죠. 요놈이 연속형일 때의 확률 생성 함수를 구하는 실제적인 방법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왜 확률 생성, 그죠? 아니, 선생님 말을 살짝 잘못했는데 확률 생성 함수가 아니고 적률 생성 함수가 왜 요렇게 요놈을 요렇게 계산하느냐. 요놈의 정의가 e의 tx승의 기대값이라고 평균이라고 정의를 했기 때문에 요 네모의 기대값을 이산형에서는 이런 식으로 구하고 연속형에서는 이런 식으로 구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요 놈을 정의대로 펼쳐보니까 이산형은 요렇게, 연속형은 요렇게 한다는 것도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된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금방 우리가 적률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적률 생성 함수를 원래 물론 우리가 적률을 원래 적률의 정의대로 구할 수 있긴 하지만은 우리가 통계학에서는 실제로 적률을 구할 때는 이 적률 그 자체를 적률의 정의대로 구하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적률 생성 함수를 구해가지고, 즉 mxt를 구해가지고 요 놈을 가지고 적률을 구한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적률 생성 함수로, 자, 선생님이 살짝 요거, 그죠? 요 많이 빠져있네. 적률 생성 함수 구하기가 아니고 THM27은 요 말을 엽시다. 여기 빠졌네, 많이. 이런 요 사이에 적률 생성 함수로, 그렇죠? R차 적률. 적률 생성 함수로 뭘 구하자? 그렇죠. R차 적률을 구하기가 어떻게 되는가? 자, 요 놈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 그런 얘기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우리가 앞에서, 우리가 요 위에서 definition 38에서 이 적률 생성 함수는 이산형 경우는 이렇게 계산을 하고 연속형인 경우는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겠는데 이걸 이제 구했다 칩시다. 그럼 이걸 구해가지고 그러면 실제로 이 적률 생성 함수를 가지고 이 R차 적률, 이 적률을 도대체 어떻게 구하는가? 그것을 이론 27에서 지금 설명해 주고 있답니다. 어떻게 구하느냐 보니까 지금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지금 적률 생성 함수죠. 그럼 요 말의 의미는 dr승 dtr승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함수를 에다가 d dt를 어떤 함수에다 곱해주면 요 함수를 t에 관해서 한 번 미분하는 그런 뜻이고, 여기에다가 d제곱 dt제곱을 붙이면 요 세모라는 함수를 t에 관해서 두 번 미분하라 그런 뜻이죠. 그러면 dr dt r승, dr승 dt r승이라는 것은 요 함수를 t에 관해서 r번 미분하시오 그런 뜻이랍니다. 그러니까 자, 이것도 당연한 얘기인데 혹시 여러분 가운데 기초가 약한 학생이 있을까 싶어서 선생님이 설명하는 거죠. 이 말의 의미는 뭐라고요? t에 관해서 요 함수를, 여기서 적률 생성 함수죠. t에 관해서 몇 번 미분? 총 미분 r번 미분해주라 그런 얘기죠. 그러면 적률 생성 함수를 t에 관해서 일단 r번 미분하고 나서 자, 요 짝대기 붙이고 t equal 0이라는 말은 그 결과에다가 t 대신에 0을 대입하라 그런 뜻이죠. 다시 한번 적률 생성 함수를 t에 관해서 r번 미분 후 t 대신에 0을 대입하라. 그랬더니 그 결과가 뭐가 나왔다? xr승의 기대값이 나왔다. 이 말은 요놈이 바로 R차 적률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원점에 대한 R차 적률인 μr-를 얘기한다. 이런 얘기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요놈의 또 표기를 책에 따라서는 mx에다가 요 가로 r이라 표시하면 요놈을 mxt를 r번 미분했다는 뜻이고, 미분한 결과에다가 t 대신에 요 t 자리에 r번 미분하고 t 자리에 0 집어했다 그래서 mx0에, 그쵸? mx0에 여기다가 가로 r을 이렇게 표시하기도 한답니다. 그러니까 요 말이나 요 말이나 표현 방법이 다를 뿐이지 t에 관해서 적률 생성함수를 t에 관해서 r번 미분 후 t 대신에 0을 대입했다. 이런 말이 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 놈을 과연 그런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귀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물론 이렇게 이산형 경우도 있고 연속형 경우도 있는데 원리는 똑같기 때문에 선생님은 연속형인 경우 하나만 우리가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과연 적률 생성함수를 R번 미분한 데다가 결과에다 t 대신 0을 대입하면 R차 적률이 나오는가 한번 해보자는 거죠. 요게 나와야 R차 적률이 되는 거죠. 그러면 R이 1일 때부터 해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d dt 한 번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가? 일단 mxt라고 하는 것을 한 번 미분한다 이 말은, 자, 연속형인 경우에 mxt라는 것은 지금 요 놈을 가리키는 요 놈을, 즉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플러스 무한대까지 e의 tx승 fx dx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요 결과를 t에 관해서 미분하는 거니까 이 적분은 x에 관한 적분이기 때문에 t하고는 아무 상관없죠. T 입장에서는 요 놈만 연관이 있죠. e의 t승. 그러면 e의 tx승을 우리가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가? 요것만 생각하면 되겠죠. 요 놈을 지금 t에 관해서 미분하는 거죠. 요 놈을 t에 관해서 미분하면 요 놈을 먼저 tx를 t에 관해서 미분한 결과인 x를 곱해주고 자기 자신 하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 이렇게 되면 어떨까요? 요 놈을 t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하면 한 번 미분한 요 결과를 t에 관해서 다시 미분하는 거기 때문에 t에 관해서는 요 x는 다 상수죠. 그럼 요 놈을 다시 미분한다 생각하면 x가 하나 더 곱해지고 e의 tx승 된다. 이런 식이죠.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e의 tx승을 요 놈을 r번 미분하면 t에 대해서 그럴 때는 x의 r승 e의 tx승이 되겠죠. 당연. 두 번 미분, 한 번 미분했을 때는 x1승, 두 번 미분할 때는 x제곱, r번 미분하면 x의 r승이 오는 건 당연한 얘기죠. 일단 요런 내용들을 여러분이 머릿속에 참고로 상식으로 알아두고 나서 요 놈을 다시 보면 한 번 미분하라 했으니까 그 결과는 요 놈을 t에 관해서 미분하면 x 곱하기 e의 tx승 fx 뭐가 된다? dx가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어졌죠. 그럼 우리는 요 결과, 여기 요거는 지금 확률, 적률 생성 함수를 t에 관해서 한 번 미분한 거죠. 우리가 원하는 것은 여기다 이 결과에다가 t 대신에 뭘 대입하다? 0을 대입하라 그랬죠. 0을 대입하면 t 대신에 0을 대입하면 요 놈이 없어지죠. 그럼 남는 것은 integral 플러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까지 자, x가 남았죠. x 곱하기 fx dx인데 요 놈이 결국 뭐다? 요 x의 기대값이죠. x의 기대값이라는 것은 1차 적률을 나타낸다 이런 얘기죠. 무슨 말이겠죠? x 1승의 기대값, 즉 x의 기대값은 1차 적률에 해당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한 번 적률 생성 함수를 한 번 t에 관해서 미분해서 t 대신에 0을 대입하니까 뭐가 나오더라? 1차 적률, 그쵸? 1차 적률이 나오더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가 자, 선생님 여기다가 요 위에다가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두 번 미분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적률 생성 함수를 그러면 두 번을 미분해 보자는 거죠. 두 번.
자, 적률 생성 함수를 t에 관해서 두 번 미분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요걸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결국 요 놈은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플러스 무한대까지, 자, 요 놈, 그죠? e의 tx승 곱하기 fx dx, 요 놈을 우리가 t에 관해서 요 놈을 두 번 미분하는 거죠. 자, 이 integral이든 fx는 아무 상관없죠. 요 놈만 관계죠. 요 놈을 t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하면 아까 우리가 봤죠. 요 e의 tx승 앞에 x제곱이 나오면 되는 거죠. 자, 요렇게 요 놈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면 이 두 번 미분한 이 결과에다가 t 대신에 0을 대입을 해버리면, 뭘 대입하자? t 대신에 0을 대입하면 그 결과가, 자, 요 놈은 e의 0승 되니까 1이 되어서 없어지고 그 결과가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요 자리가 지금 네모 자리죠. 네모의 평균을 표시하는 요놈 그 모형인데, 요 네모 자리에 x가 왔으니까 요 놈은 x제곱의 평균, 즉 x제곱의 기대값이죠. 그럼 x제곱의 기대값은 적률의 정의상 2차 적률에 해당된다. 뮤 2의 다시다. 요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적률 생성함수를 한 번 r이 1일 때, 즉 한 번 미분해서 t 대신 0 대입했을 때는 1차 적률이고, 요 놈을 두 번 미분해서 t 대신에 0 대입했더니 2차 적률이 여기에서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럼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계속 해 내려가서 만약에 주어진 적률 생성 함수를 t에 관해서 r번 미분해 버리면 어떻게 될 것인가? T에 대해서 요 놈을 r번 미분한다. T에 관해서 요 적률 생성 함수를 r번 미분하게 되면 요 놈을 r번 미분한 셈이죠. 그러면 요 놈을 r번 미분하면 그 놈 앞에 뭐가 생긴다? xr승이 생긴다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그래서 요 결과에다가 t 대신에 뭘 대입하자? 0을 대입을 해주면 그 결과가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플러스 무한대까지 xr승 곱하기 fx dx가 되는데, 요 놈은 요 네모 자리에 xr승이 들어왔으니까 요 놈은 xr승의 기대값이고 xr승의 기대값이 바로 r차 적률을 우리가 얘기해 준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적률 생성 함수를 구하는 게 이제 우리가 적률을 구하는 포인트죠. 적률 생성 함수를 딱 구해놓고 이제 1차 적률을 구하라고 그러면 한 번 미분하고 t 대신에 0 대입하고, 2차 적률을 구하라면 적률 생성 함수를 두 번 미분해가지고 t 대신에 0을 대입하고, R차 적률을 구하라 그러면 주어진 적률 생성 함수를 구해가지고 t에 관해서 R번 미분하고 t 대신에 0 대입해서 0을 대입하게 되면 R차 적률이 나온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적률 생성 함수를 그 정의에 따라서 구해가지고 그 적률 생성 함수를 활용해서 우리가 실제 적률을 구하는 연습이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 공부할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된답니다.